안녕하세요. 출근길 랭킹 뉴스입니다. 매일 아침 핵심 뉴스만 쏙쏙 전해드립니다. 정치 톱뉴스, 윤 전 대통령 부부 향한 삼 대 특검 본격 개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삼 대 특검법이 십 일 공식 공포됐습니다. 내란, 주가 조작, 채상병 사망 등 세 건의 의혹을 각각 특검이 수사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즉시 대통령에게 특검 임명을 요청했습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유력 후보 여섯 명을 압축 중이며 이달 중 임명될 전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진실이 투명하게 밝혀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뉴스 출근길 매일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경제 톱뉴스, 비트코인 다시 일 점 오억 돌파, 상승장 오나. 비트코인이 십이 일 만에 일억 오천만 원대를 다시 넘어섰습니다. 미국 기업 스트래티지의 대규모 매수 소식이 상승세를 견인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오에서 칠 퍼센트 상승하며 가상자산 전반의 긍정적 흐름입니다. 전문가들은 알에스아이 지표와 탐욕지수를 근거로 고점 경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십삼만 달러 돌파 여부가 주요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사회 톱뉴스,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 건진법사 인사청탁 정황. 건진법사가 김건희 여사 명의 번호로 인사청탁성 문자를 보냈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데라며 강한 불만을 쏟아냈고 김 여사 측은 곧 연락드리겠다는 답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건진 측은 실제 김 여사가 아닌 측근과 연락한 것이라 해명했습니다. 검찰은 실제 청탁이 이루어졌는지를 집중 수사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톱뉴스, 홍명보호 사 대 영 완승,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쿠웨이트를 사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 선수단 대폭 교체에도 탄탄한 조직력과 골 폭발을 선보였습니다. 이로써 십육 경기 연속 무패 기록과 함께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자축했습니다. 이강인, 오현규, 이재성 등이 골을 기록하며 이름을 빛냈습니다. 월드컵을 향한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글로벌 톱뉴스, 트럼프 주니어 에스엔에스에 엘에이 폭동 사진, 한인사회 격분. 트럼프 대통령 아들이 엘에이 폭동 시기 한인 자경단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논란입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트라우마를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현재 엘에이에선 이민 단속 반대 시위가 이어지고 있으며 한인 업소는 긴장 상태입니다. 주방위군과 해병대까지 투입되며 충돌 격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한인사회는 상황 악화 가능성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